콩나물은 비타민C를 비롯해 철, 칼륨, 칼슘, 단백질 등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특히 콩나물 뿌리에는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이 있어 숙취 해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활성화산소 배출, 뇌의 건강증진, 심혈관 질환 예방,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렴하기까지 다양한 요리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콩나물을 잘못 보관하면 금방 시들거나 변질되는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이런 콩나물을 잘 보관하는 방법을 오늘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콩나물의 유통기한은 대부분 포장일로부터 8일, 소비기한은 유통기한 경과 후 14일까지지만 날씨와 보관 상태에 따라 쉽게 변질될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이런 콩나물을 변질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깨끗하고 큰 통에 먼저 콩나물을 담아주시고 콩나물이 완전히 잠길 수 있도록 찬물을 부어줍니다. 찬물에 담긴 콩나물을 뚜껑을 잘 덮어 냉장고에 보관해 주시면 되는데요. 14일 정도까지 보관이 가능하며 이틀 정도가 지나면 물이 탁해지기 때문에 이때 한 번씩 물만 새로운 물로 교체해 주시면 더욱 신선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